새하얀 물보라기를 새기며 달리다 보면 시원한 바람에 기분이 상쾌해지는 것은 물론 반가운 손님도 만나게 되는데요. 먹이를 얻어먹고 힘장인데요. 금빛 융단처럼 폭신폭신한 백사장에 파도마저 잔잔해 수상 레저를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유난히 투명하고 맑은 바다는 수심이 얕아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하기에도 좋은데요.
풍경도 좋고 스노클링 하기에도 바닷물도 맑고 그다음 노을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어요.
애들도 좋아하고 저희도 엄청 기분이 좋고, 예, 좋은 것 같아요.
산호빛 바다를 배경 삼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